안녕하세요. 도운입니다. 자, 오늘은 2025년 11월 운세에 대해서 먼저 이제 그 오리엔테이션 개념으로 사주를 보는 핵심 포인트와 이 정해월 11월의 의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사주는 절기로 보는 거죠. 그래서 11월이라고 하면 양력으로 11월 7일 입동, 그죠? 이제 겨울에 시작 11월 7일 입동부터 12월 7일인 대설 전까지 한 달 기간을 얘기합니다. 을사년 시작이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이제 하반기에 마무리를 하는 그런 겨울에 이제 시작이 곧 다가오게 되네요. 참 세월이 참 빠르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일단 11월에 이 정해월의 의미를 좀 살펴보려면요. 2025년 을사년 속에서의 정해월의 의미를 좀 봐야 됩니다. 자, 일단은 을사년 2025년은요. 요렇게 목생화를 해서 뭔가 을목이라고 하는 시작의 기운을 이제 펼치는 어떤 드러내는 어떤 확장하는 그런 모습으로 이제 전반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다면, 자, 11월 전에 10월은 이제 병술월이었죠. 여기 병술월, 병술월을 지나면서 이 2025년 내가 열심히 활동했던 이 지지의 사화, 이 화의 기운이 천간으로 이렇게 병화와 정화로 드러나서 어느 정도 이제 결실을 맺고 마무리를 하고, 10월 같은 경우는 이제 병오년, 2026년인 병오년에 어떤 이 준비하는 과정으로 이제 우리가 볼 수 있었죠. 거기에서 이 정해월이라는 것은요, 요렇게 또 사화의 본기는 아니지만 이 정화가 병화, 그러니까 2025년을 준비하는 과정에 있어서요, 이제 구체화하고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하는 어떤 그런 한 달의 의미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지는요, 이렇게 수생목을 목생화를 하고 있죠. 목생화 하고 있고, 이 정해월의 요 해수는 사해충을 하고 있습니다. 충. 그러니까 충이라고 하는 것은 이 을사년 속의 정해월은요, 일단은 을사년을 추진을 하면서 2026년을 준비하면 하고 2025년을 마무리하면서 어떤 변화와 그 다음에 이제 변경, 이동 이라는 어떤 방향 전환을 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방향을 전환하면서 새로운 어떤 이 정립을 해 나가고자 하는 어떤 정리를 해가는 어떤 변화와 변동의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 정화는요, 해수위의 정화는 12운성으로는 태지의 기운입니다. 태지. 그러니까 태지는 뭔가를 잉태하고 시작하는 기운이라는 거죠. 그리고 요 해수는요, 이 갑목에 이 장생을 하는 글자입니다. 갑목이 장생하는 글자. 갑목이라는 것은 이 생명력을 의미를 하면서 어떤 발진, 시작을 의미를 하죠. 그러니까 내년 갑목이라고 하는 이 봄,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기 위한 어떤 잉태, 시작의 의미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해수라는 것은 또한 우리가 수잖아요. 수. 수면서 병술월의 술과 해의 어떤 천문성을 나타내서요. 계절적으로는 이제 겨울의 시작, 하루의 시간으로는 우리가 21시 30분부터 23시 30분까지의 어떤 밤의 시작을 의미를 합니다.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내일을 또 준비하는 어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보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태지긴 하지만 이 태지 위의 정화는요, 이게 촛불, 그 다음에 등대, 온기, 따뜻한 온기를 의미를 하는데, 물론 바다, 이 해수라고 하는 큰 바다나 어둠 속에의 어떤 촛불 등대니까 어떤 방향성을 제시를 하는 큰 의미도 있지만 태지라고 해서 결코 약하진 않아요. 왜냐하면 을사년의 사화가 이렇게 일련의 전반적인 어떤 군주라고 하는 큰 어떤 세력의 흐름에 이제 지원을 받는 거죠. 이게 근이 된다는 겁니다. 사해충으로 변화도 있지만 이 정화가 큰 어둠, 바다, 큰 바다 어둠 속의 촛불 등대이기 때문에 이게 이제 이 어떤 방향성과 우리가 11월 내년을 어떻게 준비를 할 것인가에 대한 어떤 지침 마련을 하고 또 생각을 통해서 정리를 하면서 뭔가 이제 창안, 기획을 하는 한 달로 크게 쓰인다는 겁니다. 그 과정은 이제 변화와 방향성을, 그죠? 방향성이 이제 어느 정도의 변화는 있겠다. 그래서 11월이 상당히 중요해요. 병술월로 내년을 준비하면서 어떤 예행 연습을 하면서 방향성을 구체화시킨다는 거죠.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런 의미로 우리가 정해월을 잘 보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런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해수라는 것은 또 이제 뭐 동물로 따지면 돼지잖아요. 돼지. 돼지는 뭐 잡식성도 되고요. 그 다음에 바쁩니다. 나름. 먹기 위해서 돌아다니죠. 그리고 다산의 상징. 쥐. 자와 함께 새끼를 많이 낳잖아요. 이 해수가 이 돼지니까. 그래서 어떤 밤의 역사를 또 이룰 수 있는 모습이고, 태지기 때문에 어떤 생명의 잉태, 출산을 준비하고 계신다면 11월이 여러 가지로 좋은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 정해 자체가 이 천을귀인을 자체적으로 품고 있는 그런 이제 간지잖아요. 그래서 11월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잘 쓰느냐에 따라서 나한테 정말 도움이 되고 귀인 같은 달이 되느냐, 아니면 그냥 흐지부지 생각 없이 뭐 겨울이네 춥네 웅크리고 웅크리고 있으면 사람이 수동적으로 변할 수밖에 없어요. 수동적으로 변하면 약간의 우울감, 그쵸? 이 올 수 있는데, 사해충, 요렇게 해수의 힘을 받아서 충에서 뭔가 활동적이고 적극적인 모습으로 여러분들이 좀 11월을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제 사주를 보려면 운을 본다는 것은요, 여러 가지 모습도 있지만, 이 12운성 있잖아요. 12운성. 12운성이란 것은 어떤 그 일간의 이 천간, 일간을 포함한 천간의 어떤 왕세 강약이죠. 왕세 강약을 보기도 하지만 거기에 어떤 심리와 어떤 상태까지 모두 볼 수 있는 어떤 그런 사주의 도구입니다. 그래서 이 정해월의 요 해수라는 글자가 한 달간은 중심이 되는 글자거든요. 그래서 십천간이 힘의 색이나 왕세나 심리 상태가 어떻게 쓰이느냐를 보면 이 천간의 일간도 포함하지만 일간이 아닌 다른 천간 또한 그 힘의 세기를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 사주에 갑목이 있다. 그러면 갑목의 글자는 이게 장생하는 모습이고요. 자, 을목은 사지, 병화는 절지, 정화는 태지, 무토 또한 절지, 기토는 태지, 경금은 해수의 이제 병지고요. 신해는 목욕지, 임해는 이게 건록지고요. 계해는 왕지의 기운을 각각 갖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비교해 보면 좀 기운이 세다, 괜찮다 하는 기운은 일단은 요 임수와 계수는요, 뿌리를 얻기 때문에 상당히 강하고 힘을 잘 쓸 수 있다. 그리고 이 갑목 또한 장생의 기운으로 시작하고 발진하고 후원을 받고 하는 긍정적인 의미로 쓰일 수가 있겠다. 하지만 좀 약하다. 약한 기운은요, 여기 절태, 병정, 무기토는요, 끊어내고 약한 기운이고, 또 을목 또한 상대적으로 같은 목이지만 갑목은 장생지, 을목은 사지. 그래서 갑목일간, 을목일간은, 갑목일간은 뭔가를 시작한다면 을목일간은요, 정신적인 모습을 추구하고 정적인 모습을, 정적인 어떤 생각, 사고를 추구를 활발하게 하는 어떤 모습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경금 같은 경우는요, 병지로서 활동성은 있지만 좀 약하다, 아프다, 좀 불안한 기운. 자, 신금을 갖고 신금일간이나 이런 분들은 목욕지, 도화의 기운으로 좀 뭔가 나를 꾸미고 드러내려고 하는 약간 불안한 기운으로 쓰이는구나, 이렇게 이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12운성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잘 읽어내면 사주를 보는 운 여러 가지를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건 여러분들이 좀 익혀 놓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은 우리가 이제 운세를 본다고 하는 것은 천간은 생극제화의 모습을 갖게 되지만 지지는요, 이 이제 합충형파해, 형파해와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십이신살적인 기운을 우리가 읽어낼 줄 알면 운을 그달, 한 달, 이 정해월이라고 하는 한 달 동안의 어떤 사건 사고나 모습을 이벤트나 이런 것도 우리가 예측을 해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먼저 12신살과 합충형 파일을 제가 이제 동시에 말씀을 드려볼 건데요. 내가 일단은 해수라고 하는 요 이제 글자가 다 들어왔다 할 때 해묘미가 연지 월지 일지 시지에 있다라고 하면 모두 같은 현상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해묘미 글자한테 요 해수는 공통적으로 어떤 모습이냐, 지살의 어떤 글자로 12신살로 들어온다는 거예요. 지살은 뭐죠? 시작, 홍보, 이동, 변화로 들어오는 겁니다. 자, 그런 가운데, 해가 있다 그러면 또 해가 왔으면 요것은 해는 자형으로 작동을 합니다. 자형. 그래서 두 글자가 이렇게 겹쳐지면 어쨌든 해수는요, 수잖아요. 수의 기운이 많아진다고 하는 것은 어떤 생각이나 수동적인 어떤 불안한 마음, 뭐 철학적인 그런 쪽으로 이제 강하게 되고, 돼지가 갖는 어떤 욕심 있잖아요. 욕심이 많아지는, 그리고 생각이 많아지는 어떤 그런 모습을 보이겠구나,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습니다. 묘가 있으면 묘는요, 해수를 만나서 시작을 하는 기운이면서 해묘, 요게 이제 삼합으로 이 반합의 기운을 갖게 되면서 이때 이 해수는요, 수의 어떤 작동보다는 목으로서의 어떤 시작, 생지의 어떤 활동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미 같은 경우는 해미가 있으면, 해미 같은 경우는요, 요 삼합의 왕지가 빠진 반합의 모습도 있지만 해미는 암합의 모습을 좀 잘 봐야 돼요. 자, 무슨 말씀이냐면 미는 정을 기를 품고 있고요. 해수는 무, 갑, 임을 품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임정합을 또 정임합을 하고 있고 갑기합을 또 이렇게 하고 있어서 어떤 비밀스러운 애정사라든가 남들이 모르게 하는 나만의 어떤 그런 비밀스러운 이벤트, 일, 이런 쪽으로 우리가 또 사주를 잘 봐야 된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사유축 먼저 할게요. 자, 내가 사유축이 있다라고 하면 요 해수가 이렇게 들어왔잖아요. 해수가 들어오면 요 사유축하고 해수의 관계는요, 이번에는 역마살로 작동을 합니다. 역마살.
지살과 역마살 모두 이동, 변화를 뜻하지만 이 지살은 어떤 장생에 시작하는 어떤 기운이라고 하면 역마살은 이게 12운성의 병지와 같이 의미를 같이 합니다. 그래서 변화 이동하는데 내가 어쩔 수 없이 타의에 의해서 어떤 변화와 이동하는 모습이다라고 이제 볼 수 있고, 자, 11월에 이렇게 사해충을 하지만 모든 분들한테 사해충, 변화 변동이 있는 건 아니에요. 이거 무슨 말씀이냐면 2025년과 11월의 관계성이 충이라는 거지 모든 분한테 사해충의 어떤 이런 작동이 일어나진 않는다. 하지만 내 사주에 연지든 일지든 월지든 시지든 요라는 사라는 글자가 있으면 이것은 반드시 충의 모습을 보여서 이동과 변화, 어떤 사고, 인간관계의 어떤 이별, 이별과 만남, 모든 어떤 그런 모습이 있겠구나. 그리고 사해충은 또 이제 충이니까 어떤 이동에 따른 여러 가지 해외 인자를 또 품고 있습니다. 그리고 생각의 변화를 또 의미하기도 해요. 물리적인 어떤 외형적인 모습뿐만 아니라 생각의 변화를 볼 수 있고, 유해는요, 역마살이면서 이게 격각입니다. 격각. 격각이기 때문에 뭔가 내가 십성에 따른, 뭐 궁성에 따른 뭐 그런 모습이, 만약에 일지다 그러면 배우자나 내 몸 뭐 이런 것들과 어떤 답답한 현상이 일어날 수 있다. 그쵸? 뭔가 사가 월지에 있으면 직업적인 변화, 아니면 이동, 이사 이런 의미가 되고, 일지에 사가 있다면 부부간의 어떤 관계, 여행 이런 모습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유나 축은, 사유축, 유축은 모두가 이제 격각을 의미합니다. 격각이고, 축하고 해는 해자축에 이 수겨울의 방합에 모습을 띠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이 수의 기운이 강화가 된다. 그런 이제 어떤 그런 운으로 볼 수 있어요. 이렇게 볼 수 있다. 그래서 사유축 같은 경우는 역마적인 어떤 변화를 기본적으로 보고, 가장 큰 것은 사화, 그쵸? 사화의 어떤 역마로서의 충의 모습을 우리가 읽어주면 돼요. 자, 인오술이다. 인오술. 내 사주, 일지, 월지, 시지, 뭐 사주, 궁성의 지지에 인오술이 있다라고 했을 때는 이 해수 같은 경우는 무슨 십이신살로 작동을 하느냐. 자, 요것은 이제 겁살로 작동을 합니다. 겁살. 자, 겁살이란 것은 우리가 이제 키워드가 갑자기 예상치 못하게, 어떤 이런 키워드를 갖고 있죠. 그리고 십성으로는 어떤 겁재의 의미가 있어요. 내가 뭔가 겁탈당한다, 재물도 날아간다, 뭐 이런 모습이 이제 있는데, 인목 같은 경우는요, 해수를 만나게 되면 인해 육합을 하자. 육합. 육합을 해서 어떤 육체적인 합, 남녀의 합, 꼭 반드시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은 아니고, 이게 어떻게 갑자기 뜻하지 않게 남녀 간의 합이라든가 뭔 이런 모습으로, 특히 일지라 그러면 더 그렇겠죠. 인해는 육합 플러스 이게 합충령파의 파까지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한 달간에 뭐 갑자기 만났다가 또 깨지는 어떤 현상이 일어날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일지라면 어떤 실제로 그런 사건 사고나 남녀 간의 어떤 애정사가 일어날 수도 있겠지만, 월이나 시에 있으면 꼭 그렇지만은 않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오하고 해는요, 오해 같은 경우는 우리가 오해를 뭐 갖는 것은 아니고, 오해 또한 요게 이제 암합을 여러분들이 좀 잘 보셔야 돼요. 자, 암합. 암합. 오는 병, 기, 정. 해는 무, 갑, 임이라고 하는 지장간을 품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갑기합과 정임합을 이렇게 또 각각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해라고 하는 것은 갑자기 겁살과 함께 뭔가 내가 남들 모르게 뭔가 일을 꾸미거나 비밀스러운 애정사가 생기거나 비밀스러운 일이 어쨌든 생길 수가 있겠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고요. 술과 해가 이렇게 만나면 겁살 플러스 이제 술에는 이게 천문입니다. 술의 천문. 어떤 득도를 한다든가 갑자기, 그쵸? 깨달음을 얻는다든가, 아니면 11월이 돼서 내가 무슨 어떤 공부라든가 종교, 어떤 철학 쪽에 관심을 가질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꿈, 신기하게 잘 맞는 꿈을 또 잘 꿀 수 있는 게 이렇게 술이 있으신 분들은 또 술의 천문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쪽하고도 11월에 연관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신자진이 있다. 신자진. 신자진이 사주에 내가 이렇게 사주 일지 월지 어디든 있으면 해수라는 글자가 들어왔을 때 요것은 무엇을 작동하느냐? 요것은 이제 망신살로 작동을 합니다. 망신은 말 그대로 나의 어떤 드러내는 거죠. 드러낸다. 뭐를? 치부. 근데 약간 부끄러움.
부끄러운 것을 드러내는 게 이제 망신입니다. 그리고 남한테 이렇게 굽신굽신거리는 것도 망신이죠. 그래서 신이 있으면 해가, 요게 이제 우리가 신의 천 또는 신의 합충형파의 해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뭐 어떤 이 신금이 있는데 해수가 들어오면요, 측면 공격을 받아서 예기치 못한 측면 공격을 받아서 내가 좀 당황스러운 황당한 일을 좀 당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모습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약간 망신을 당하는 거죠. 뜻하지 않은. 자수가 있다면 해자에서 이게 수의 방합적인 모습으로 해수가 이제 공고히 어떤 이 수로서의 겨울로서의 어떤 합을 해서 어떤 가족 간의 동창, 친구와의 어떤 사건 사고나 일, 뭔가를 같이 할 일이 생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진이 있으면 진해는 뭐죠? 요건 이제 원진 귀문입니다. 그래서 요 해수의 본기가 임수잖아요. 임수가 진토에 입묘돼서 입묘형 원진 귀문. 내가 이게 진이 일지에 있다 그러면 부부간에 결혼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결혼 안 하셨어도 남친 여친 간에 서로 오해하고 미워하고 뭔가 이렇게 시기 질투, 그쵸? 원망하는 일이 생길 수가 있겠다. 진이 시에 있다 그러면 자식과 아니면 내가 비밀스럽게 하는 어떤 동호회, 취미활동 간에 그럴 수 있고, 진이 월에 있다 그러면 회사나 직장, 사회생활 하다가 뭔가 이렇게 진흙탕 싸움 하는 어떤 그런 일이 생길 수 있다. 해수는 돼지, 진토는 진흙, 진흙, 돼지가 진흙에 굴르는 어떤 그런 껄끄러운 현상이 생길 수가 있고, 뭔가 지저분한 상황이나 일이 생길 수가 있겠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제 사주를 볼 때 참고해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주를 본다고 하는 것은요, 탁 보면 그냥 저절로 이렇게 생각나는 것도 있지만, 이러한 이제 십이운성이라든가 앞에서 얘기한 이제 십이신살, 그리고 십성도 보게 되는데, 지금 이번 강의에서는 십성을 보려면 일간을 알아야 되잖아요. 일간에 따른 십성은 다음에 일간별 11월 운세 올라갈 때 그때 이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자, 오늘은 그래서 이 정해월이 갖는 어떤 우리가 새로운 변화, 그 다음에 시작, 그 2025년을 준비하면서 구체화되는 어떤 나의 방향성, 이런 것들에 큰 변화가 있는 달이고, 갑목이 장생하니 뭔가 새로운 시작을 준비를 하는 그런 내실 있는 달로, 그쵸? 이 겨울잠 겨울잠이 이제 들어가지만 겨울잠은요, 이 새로운 봄을 제대로 맞이하기 위한 준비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수레천문, 해수의 어둠, 추움, 입동, 겨울, 밤, 이거에 정화의 횃불, 촛불을 켜놓고 우리가 공부도 하고 준비도 하는 그런 내실은 한 달이 됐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여러분들 이제 곧 맞이하게 될 11월 준비를 해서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